정부 혁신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앞으로 이번 행사가 국민만 바라보며 정부 업무 혁신에 앞장서겠다는 여러분의 각오를 다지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혁신의 과학은 효과적인 솔루션으로
내 돈을 찾은 기분인데요.
아니, 우리 같은 농민들이 말입니다.
그 결과 솔선수범이라고 대답한 직원분들이 과반수를 넘었고요. 상급자가 식사 당번 역할을 체험하고 즐거운 혁신의 일부를 잠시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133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크건 작건 관행에서 탈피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던 마음에서 탈피하고 내려놓고, 그렇죠? 그게 사실은 혁신이다 이렇게 봅니다. 혁신이라는 건 도처에 깔린 게 있는 게 혁신이지 무슨 특별하게 특출나게 하는 게 혁신은 아니다. 생활화해야 된다. 서로 협력하면서 이렇게 시너지를 높이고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대전광역시의 혁신 온도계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